로로코스메틱이 에스테틱 소상공인을 직접 찾아가는 교육 세미나 진행으로 올해도 자영업자를 위한 행보를 이어간다. 로로코스메틱 대표 송대건 은 지난 30일 연제구 로로코 교육장에서 부산 경남 소재 피부관리 실자영업자, 예비창업자 50명이 참석한 가운데 플라모드와 하이푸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30일 밝혔다. 플라모드와 하이푸 세미나는 평소 사업장 운영 때문에 별도로 시간을 내기 어려운 원장들을 위해 직접 찾아가거나 소규모 모임 세미나 방식으로 운영되며 정부 지원 제도, 온라인 마케팅 활용법, 미용기기의 올바른 사용법 등 사업 운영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지난 2022년 이후 12회에 걸쳐 소상공인 500명이 참여했다. 이번 세미나는 피부 미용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정부 지원 정책과 매출 증대 방안, 피부 미용기기의 올바른 사용법 등을 주제로 세 가지 세션으로 진행됐다.